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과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유엔의 파도 듣고 오실게요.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네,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목요일 첫 곡 유엔의 파도 듣고 오셨습니다. 아우, 칠월 하면 이제 본격적인 여름의 문턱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 아마도 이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 개인의 차이가 있겠지만 다양한 상황이나 형태에서 여름이 왔음을 어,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이 잠자리에서 여름이 오고 있음을 느낄 수 있는데요. 아, 왜냐하면은 그 잠자리에서 이 뒤척이는 횟수가 좀 많아, 눈에 띄게 많아졌더라고요. 아, 몇 번 일어나고 선풍기 꺼지면 또 다시 일어나야 되고 막 이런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요. 아, 겨울 때는 그냥 죽은 채로 그냥 누워서 잤는데, 아, 근데 여름 오니까 막 몇 번 일어나고 땀나고 막 그래. 너무 힘들어요. 예, 그래요. 다가온 여름 조금은 걱정이 되지만요. 음, 더위 조심하시면서 이겨내고 또 무사히 이 여름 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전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 에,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아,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목요, 골목골목 어, 숨어있는 보물들을 찾아 나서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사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아, 오늘따라 우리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구나. 학생들 오늘 시험 기간이에요? 애들아, 애들아 묻잖아. 웃지만 말고 시험 기간, 어, 그냥 막 가네 웃으면서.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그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번, 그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 첫 번째 코너는 도출을 읽어입니다. 아, 도출을 읽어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아, 도출, 도출을 읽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엑스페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 자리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있죠. 아, 함께 듣고 싶으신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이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어, 위, 그리고 편집이 되면 아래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참여 가능하시고요. 어, 이거 어렵다, 그냥 바로 연결하고 싶다, 지난번처럼 우리 약초 사장님처럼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 또 어, 바로 어, 신청곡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따라 지금 다양한 우리 학생들이 어, 우리 구리전통시장 앞 부스, 라디오 부스 앞을 왔다 갔다 하고 계십니다. 그래요. 아, 반갑긴 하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자, 그래요. 노래 한 곡 더 듣고요. 우리의 본격적인 모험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포지션의 썸머타임 듣고 오셨습니다. 자, 여름이 되면 시원함을 찾아 산과들로 그리고 바닷가에 여행 가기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고 또 좋아, 가게 되는데요. 어, 지금은 뭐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어서 대한민국 곳곳을 뭐 하루만이면은 뭐 다녀올 수도 있고 일박 이일 코스면 뭐 제주도 갔다 올 수 있고 부산도 갔다 올 수 있고 심지어는 뭐 울릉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대중문화의 어떤 교통문화의 어떤 활성화가 돼 있죠. 음, 그만큼 이제 어, 짧은 시간 안에 어, 우리가 가볼 만한 곳이 많은데요. 네, 올여름에는 여러분들은 어떤 청취해주고 계신 분들은 어느 곳으로 또 비서를 다녀오실지 궁금해집니다. 뭐 어딜 가시든지 뭐 준비를 잘 하셔서요. 뭐 안전하고 시원하게 다녀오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음, 여기 구리에 오면서 피서다운 피서를 지내보지 못한 게 좀 있네요. 보니까. 예. 어, 올, 올해는 어디로 가야 되나? 예. 그냥 그 샤워, 늘 샤워하는 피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래도 음, 피서 가기 전에요. 네, 이 먹거리하고 이 필요한 물품들 요런 것들이 필요하시잖아요. 어, 요런 것들은 구리전통시장에 오셔서 모두 구입을 해갖고 가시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미리미리 준비 여기 이제 구리전통시장에 오셔서 잘 하셔갖고 구리 어, 또 예, 전통시장에서 필요한 물품 꼭 사셔갖고 피서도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리보물섬의 첫 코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덫을 올리고.
자, 구리보물섬의 우리 또, 어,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덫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여성가족과에서는 제이십사 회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 개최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아, 구리시와 사단법인 경기도 여성단체협의회, 협의회 구리지, 구리시 지회가 함께하고 있는 행사인데요. 올해는 요리를 사랑하는 남자의 양성평등 행복 레시피라는 주제로, 어, 제이티비씨 냉장고를 부탁해 스타 씨에프인 정호영의 특별 강연과 함께 요리쇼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크리스, 어, 크로스오버 감성밴드의 나봄과 가수 이순아 등 감동의 무대를 또 선사한다고 하네요. 일시는 칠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이고요. 장소는 구리시 대강당이라고 합니다. 참가비는 무료이고요. 예, 선착순 입장을 하게 된다니까요. 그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어, 그 시간에 맞춰 칠월 십일일 목요일에 맞춰서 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부대 행사로 경품 추첨 이벤트하고요. 폭력 예방 캠페인이 함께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시민분들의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도 가고 싶은데 목요일 오후 한 시야. 아, 네, 방송 시간이네. 못 갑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나 가고 싶다. 진짜. 무료라는데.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음, 구리시 일자리 경제과에서는 구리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차 없는 거리 운영을 공지했습니다. 아, 운영기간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번 달부터죠. 이번 달부터 해제 시까지, 언제까지는 뭐 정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매일 열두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이 되고요. 운영기간은 구리전통시장의 일 구역인 이 앞에 오십 미터 구역이고요. 그 다음에 칠 구역과 팔 구역을 잇는 백구십 미터, 어, 구역이 되겠습니다. 아, 구리전통시장 일 구역은 제가 진행한 말씀대로 여기 이 구역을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어, 칠 구역과 구 구역은 여기 육 구역을 지나서 쭉 올라가면 사거리가 나오는데 양쪽이 이제 칠 구역과 팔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오늘 오면서도 보니까 이제 그 딱 바리게이트가 딱 서 있더라고요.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확인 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음, 운행하시는 우리 영업용 그 택배나 영업용 우리 그 화물분들은 좀 그 시간을 피해서 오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어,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구리시 일자리, 어, 여러분들 일자리 센터 공삼일 오오공 이삼일칠에서 이삼이공으로 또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뭐, 구리시 우리 그 상인회 쪽으로 오셔도 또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노래 두 곡 듣고요. 여러분들 어, 다음 코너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엔 조금 이렇게 서정적인 분위기, 조금 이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분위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노래 준비되어 있는 노래, 예, 어, 우리 음, 듣고 여러분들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정태춘의 시인의 마을하고요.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최정자의 고향 산촌이었습니다. 아, 이 노래 두 곡 들으니까 이제 약간 또 선선해지고 기분이 좀 좋아지죠. 예, 그렇습니다. 여름이 돌아오면요, 가장 큰 변화가 길어진 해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뭐 한낮의 햇살로 인해 뜨거웠던 시간이 지나가고 해가 기울 듯한 그 뭐 말듯한 그런 어스름한 때가 오면은 음 조금 시원해진 바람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 요즘에는 한, 한 일곱 시 반? 네, 일곱 시 반쯤 돼야지 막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 가운데 이제 붉은 빛이 감도는 노을까지 함께 해준다면 뭐 하루의 시름이 싹은 아니지만은, 예, 조금 달아나겠죠. 아마도 이런 풍경이 피서간 곳에서도 펼쳐진다면 더욱 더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특히나 이, 어, 이 서해 쪽은 아마 그 서해 쪽은 이, 이게 있더라고요. 이제 확실히 그 어스름한 저녁에 노을이 지는 풍경하고 이 바다에 비춰지는 그 빛깔이 아주 그냥, 음, 그 가운데 이제 바다, 바닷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면은 아주 시원한 느낌. 예, 그렇습니다. 예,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하면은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음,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코너로 여러분들 달려가 볼까요? 반짝반짝 보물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 엑스표를 콕 찍어라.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입니다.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볼 곳은요, 엄마의 정성이 가득하고 고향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시골 촌두부입니다.
아, 시골 촌두부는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왼편으로 이어진 중앙통로가 되겠습니다. 아, 중앙통로 입구에서 한 이십오 미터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요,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시골 촌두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시골 촌두부는요, 구리전통시장과 이십여 년이 넘는 인연을 맺어오면서요, 천연 간수만을 사용해서 직접 만들어 맛이 좋은 두부, 그 이외에 또 여러가지 묵과 칼국수, 된장과 청국장, 그리고 여름에는 시원한 콩물까지 판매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여러가지 묵에는 도토리묵과 뭐 하얀 빛깔의 해초묵이 또 있고요. 예, 아이 해초묵 양념간장을 넣어서 먹으면 정말 정말 말이 필요 없겠죠. 어, 제가 어린 시절 우리 어머니를 따라서요, 어, 전통시장을 따라갔을 때 어머니께서 매번 그 사주셨던 그런 또 해초묵 무침. 야, 그때는 참 희한한 게 그 체에다가 쭉 눌러갖고요, 이게 내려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묵이 그 칼국수처럼 쫙 갈라지면서 거기에 이제 양념장을 이렇게 착 이렇게 먹기도 했습니다. 그때 기억으로 제가 음, 삼백 원, 이백 원인가 삼백 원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한 그릇에. 그리고 이제 큰 게 오백 원이었나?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그때. 아, 음, 아유, 어머니 생각나네 또. 아이, 그래요. 여름에 먹지 않으면 안 될 그 시원한 또 콩물 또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아, 두 종류의 시원한 콩물이 또 판매되고 있는데요. 큰 병에서 판매되어 있는 건 오천 원으로 판매되어 있고, 작은 병으로 이제 판매되어 있는 건 삼천 원으로 또 판매가 되고 있어서 알뜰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잘 삶아진 칼국수나 국수를 차가운 물에 헹궈낸 다음 시원한 콩물에 말아서 넣어, 와, 음, 먹게 된다면 정말 끝내주겠네요. 그래요. 여담이지만요, 이천십칠 년도에 개봉한 군함도에서 어, 경성반도 호텔 악단장 우리 강옥의 딸인 소희하고요, 그 우리 그 박무영의 둘이 나오는 그 씬에서, 예, 이야기가 나오죠. 시원한 콩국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박무영이가 이제 총상을 입고 막 이고 있는데 그 옆에서, 아, 서로 둘이 소희랑 이렇게 뭐야, 예, 수검, 이거 뭐지? 이게, 이게 뭐, 이거 공기놀이, 어, 공기놀이 하면서 있다가 이렇게 막 하고 있다가, 아우, 뭐 이게 배가 뭐, 아우, 고프다, 막 아우 힘들어 막 그러면서 있다가, 어, 콩국수 먹고 싶다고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이제 보통 이제 소금을 넣어서 먹는데 그 소희는 설탕을 쳐서 먹는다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군함도에서 나가면은 꼭 그, 예, 영화죠, 영화. 실제 이야기는, 어, 이것 아니지만은 이제 영화 속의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어, 설탕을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그, 그 콩국수의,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요.
아, 뭐 시원한 콩국수 취향에 따라 소금이든 설탕이든 넣어 먹으면 어, 뭐 어떤 맛이 또 좋을지는 저는 저도 개, 그 개인적으로 소금을 <laughs> 넣어서 먹는 편인데, 아, 설탕을 넣어서 먹으면 어떤 맛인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근데 뭐 어떻게 먹든 간에 올 여름 뭐 시원하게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아, 시골 촌두부에서는 시원한 콩물 외에도요, 천연 그 무로 천연 그, 어, 수로 만든, 에, 직접 만든 두부하고요, 간단하게 그리고 또 먹기 좋게 담아져 있는 된장 그리고 청국장이 판매되고 있었어요. 어, 먹기 좋게 썰린 두부가 들어가 있는 된장국이나 청국장도 맛나게 또 해드시면 좋겠죠? 음, 오늘은요, 시골 촌두부에서 판매되고 있는 품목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하나하나 우리 몸에 모두 이로운 품목이라는 것이죠. 다 몸에 다 좋은 거야, 그냥. 예. 오늘 저녁은 시골 촌두부에서 판매되고 있는 품목들로 구매하셔서요, 건강하고 맛난 저녁 시간을 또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아, 옛날 생각나는 우리 또 해초묵, 그 다음에 또 이 우리 그 칼국수나 국수를 넣어서 먹는 시원한 콩물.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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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 안 하고 어디 가셔? 어머니 계시나요, 그러면? 아우, 잘 다녀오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반가우신 분들이 또 지나가시네요. 아, 그렇습니다. 음, 아, 중간에 또 얘기해서 끊겼네. 음. 아, 더 중요한 얘기 또 있네요. 그 콩물이란 글씨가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제가 써드린 그 버전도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써드렸는데도 그 지나서 보니까 제 글씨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막 그래요. 하여튼 뭐 저도 명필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그냥 쓰는 필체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또 이렇게 붙여놓고 계시니까, 어, 제가 뭐 재능 기부한 거죠, 거의. 음, 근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예. 하여튼 우리 시골 촌두부, 어, 우리 여사장님, 어, 고생 많으신데 하여튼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어, 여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이장희의 한 잔의 추억과 양희은의 아름다운 것들입니다. 아, 이 노래들도 참, 어, 서정적이고 참 좋지요. 예, 여러분들 이 시원하게 들을 수 있는, 어, 이 여름에 시원하게 들을 수 있는 노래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여러분들 함께 듣고 오도록 할게요. 이장희의 한 잔의 추억, 그리고 양희은의 아름다운 것들 함께 듣고 오실게요.
갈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양희은의 아름다운 것들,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이장희의 한 잔의 추억이었습니다. 어, 이 두 노래 시골 촌두부, 어, 우리 여사장님의 신청곡이었죠. 엄마, 어, 정성이 가득 들어있는 시골 촌두부, 오늘 X표를 찍어봤습니다. 그래요. 음, 오늘 신청곡과 어, 사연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벌써 이렇게 또 신청곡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카톡으로 또 보내주셨는데요. 아, 우리 또 이렇게 자주자주 한 거의 한 두 달, 세 달 지나서 이렇게 또, 어, 연락을 해주신 우리 또 이 청취자신데요. 보니까, 아, 카톡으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응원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신청곡을, 어, 보내주셨네요. 신해철의 단 하나의 약속을 해주셨는데, 어, 저희 카톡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건 물결 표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존함이 안 적혀 있어갖고 제가 이제 양해 말씀드릴게요. 존함은 <laughs> 말씀을 못 드리고 물결 표시가 되어 있는 님이 우리가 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분, 어, 두 달, 뭐, 한 달 뭐 전에도 그리고 뭐 한 사, 하여튼 몇 달 지나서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어, 저희들에게 또 이렇게 신청곡을 보내주신 분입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음, 우리 신청곡 신해철의 단 하나의 약속 듣고 다음 코너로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청곡 듣고 오실게요.
It's you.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우리 그 물결님의 신청곡 신해철의 단 하나의 약속 듣고 왔습니다. 어우, 오늘 그 신해철 노래 이 노래는 처음 들었는데 아우 좋습니다. 아주 그냥 막 그 뭐, 에, 마법의 세계에 빠진다는 느낌이 드나? 하여튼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어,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렇게 그 카카오 친구 몇 개에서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갖고, 어, 바로 이렇게 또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물결님처럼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함께 해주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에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어, 마지막 코너입니다. 예, 구리보물섬의 마지막 코너, 내가 찾은 보물송.
자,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구리전통시장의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곳으로 신선하고 다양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승환상회의 남사장님이십니다. 아, 승환상회는 중앙아케이드가 설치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예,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구리전통시장 육 구역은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에 이어진 중앙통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거기서 이제 조금만 더 올라, 거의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승환, 아, 승환 상회는 구리전통시장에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삼십여 년이라는 아주 오랜 인연을 갖고 있는 매장이기도 합니다. 아, 사장님께서는 젊은 시절부터 구리전통시장에 오셔서 터전을 잡으셨기 때문이죠. 이곳에 처음 오셨을 때는 양말을 판매를 하셨다는데요. 일 년 넘게 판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그때 당시 양말도 잘 팔렸지만, 어, 새로운 것을 도전하고자 수산물로 업종을 변경하신 이후 지금까지 꾸준하게 함께해오고 계시는 남사장님. 아, 뭐 그래서 단골 손님도 많으시고요. 손님이 원하는 조리 방법에 따라 신속하게 수산물을 또 다듬어서 판매를 하시는 또 아주 명달인이시죠. 네. 아, 승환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것들로는 뭐 일반 생선보다 저지방이며, 음, 칼슘과 단백질을 비롯해서 어, 메티오닌 등의 아미노산이 풍부한 명태, 예. 두뇌, 두뇌 발달 및 치매 예방과, 어, 골다공증 예방에 좋은 고등어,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삼치, 먹을 때마다 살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정말 맛있는 갈치포, 노화 방지와 피로 회복에 좋은 양미리, 빈혈 예방과 성인병 예방에 좋은 꽁치, 관절염의 붓기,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가자미, 그리고 조기 중에 가장 맛이 좋은 참조기, 원기회복과 다이어트에 좋은 병어, 풍부한 칼슘을 비롯해서 다양한 무기질이 많은 코다리와 열기, 부서, 북어대가리 등 다양한 수산물들이 또 판매되고 있다는 거죠. 그 가운데 사장님께서 절묘하게 잘 떠주시는 동, 아, 동태포는 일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명절 때는 평상시보다 더 정신이 없고 바쁘시다고 하시네요. 그렇습니다. 막 그냥 막 이렇게 엄청나게 잘 다듬어 주셔요. 특히나 이 도마, 와, 나무 큰 도마가 정말 어디 가서도 볼 수 없는, 잘 볼 수 없는, 예전에 많이 보였는데 요즘에는 어, 흔하지 않은 그런 도마에서 이렇게 다듬어 주십니다.
그래요. 음, 오늘 뭐 우리 그 우리 승환상회에 오셔서 다양한 품목들 수산물 구매해갖고 또 조리해갖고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남사장님의 보물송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남사장님께서 뽑아주신 노래는요, 보물송은 강진의 삼각관계와 설운도의 원점입니다. 아, 강진은 원래 본명이 강원옥원으로 예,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전라남도 영암에서 태어나게 되죠. 아, 천구백팔십육 년 이별의 신호등을 발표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더 본격적으로 뜨게 된 시기는요, 천구백구십사 년인데요. 이때 발표한 남, 이, 발표한, 에, 앨범 남자는 영웅 그리고 삼각관계 이 두 곡이 히트하게 되면서 무명생활을 청산하게 되고요. 본격적인 유명 가수로, 어, 여러분들 또, 어, 진출을 하게 됩니다. 이천오 년 발표된 오 집 타이틀곡인 땡벌이 또 한 번의 히트를 치게 됐죠. 아, 특히나 영화 비열한 거리에서 조인성이 운전대를 잡으면서 땡벌을 부르게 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아, 그 덕분에요, 더욱더 유명세를 타게 된다는 계기가 되죠. 그래서 이제, 어, 강진 씨는, 네, 강진은 조인성에 대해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잠시 후에 유명 가수로 시작할 수 있게 해준 삼각관계 함께 여러분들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아, 설운도는 천구백오십팔 년 유월 부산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아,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인해서 어려운 유년 시기를 보내고요. 군 전역 이후에 천구백팔십이 년 그 당시 그, 오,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인 케이비에스 신인 탄생에 출연을 해서 오 주 연속 연-, 그 우승을 하게 되면서 데뷔를 하게 되죠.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삼 년 특별방송 이산가족을 찾습니다에 또 출연하게 돼, 해서 어, 그 데뷔곡 잃어버린 삼십 년을 부르게 되면서 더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어, 저도 이때 당시 그 초등학교, 국민학교 시절이죠. 예. 그렇지, 들어가기 전, 예, 어, 예, 거의, 어, 네, 들어갔던 그 일 학년 시절인가요? 그랬습니다. 어, 그때, 어, 이 아저씨가 설운도였구나라는 생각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음, 많이 듣게 되죠. 누가 그 사람을 아닌가? 음, 네, 하여튼 이 노래. <laughs> 자, 어, 자, 오늘 함께할 노래는요, 음, 이 원점이죠. 음, 원점은 천구백팔십육 년 이호섭이 작사하고 설운도가 작곡한 전통 트로트였지만요, 인기를 끌지 못합니다. 아, 하지만 삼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전국 노래자랑 상반기 결선에서 원점을 불러 최우수상을 받은 오세근 씨가 심장병이 있는 자신의 딸의 치료비를 벌기 위해서 출연을 했다는 그 사연이 전해지면서, 아이 뭐 원점을, 예, 전국 노래장에서 이제 원점을 부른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큰 인기를 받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원점이 이제 사랑을 받게 되는데요. 자, 오늘 준비되어 있는 보물송 두 곡, 예, 강진의 삼각관계 그리고 설운도의 원점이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 자, 오늘 시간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요. 이제 마무리 멘트 드리고 여러분들과 이제 인사를 하고 이 나머지 두 곡을 여러분들 듣, 듣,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그 이제 음, 여름 덥지만요. 그래도 좋은 것들이 여럿이 있죠. 한낮에 비추는 햇살, 잠깐이라도 가려주는 구름, 그 사이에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을 또 맞으면서 사각사각하고 시원한 그리고 아삭아삭한 수박을 또 한 입 물어보는 그런 어, 시간들도 정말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한밤중에 모기장 속에 표소 벌, 아, 벌이래, 별, 별을 보고, 어, 속썩여보는 사랑 이야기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짜증나고 무더운 여름이겠지만요. 이러한 것들을, 어, 추억들 만들어 가시면서 여름도 건강하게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 오늘 마지막 두 곡 여러분들 들으시면서요. 오늘 함께한, 어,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두 곡 보물섬 강진의 삼각관계 그리고 설운도의 원점 들으시면서 여러분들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주 목요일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